하나님을 기뻐하며 행복한 성도로 세워가는 가재울 성천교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넷째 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새해에는 주님의 사랑을 특별하게 받고 주님을 특심으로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민족 고유의 명절 설입니다. 주 안에서 행복한 명절이 되시길 바라며 오가는 발걸음 주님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오후 다드림 예배는 정상적으로 드려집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 이 부 예배 후 대표 기도부 모임이 있습니다. 대표 기도자들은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월 첫 주부터 헌금 시간을 따로 갖지 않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예배 당 안에 들어오시면서 바로 헌금함에 예물을 드리시면 됩니다. 나도 가정수련회 한다. 제구 차가 일월 삼십일부터 진행됩니다. 모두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부금 영수증 필요하신 분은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라며 신청하신 영수증은 사무실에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이번 한 주도 담임 목사님의 건강과 사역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안전과 건강과 사업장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믿음과 신앙 회복을 위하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뜻에 합한 나라와 민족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광고는 주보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을 두고 그 나라를 준비하며 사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